어,
야, 네.
오, 이게 에이디 정글 그리고 템포가 빠른 정글이 대거 밴돼 있어서 이게 맞긴 해요.
예. 그리고 앞서 그 씨엘 언급하셨는데 씨엘에서 아리랑 잘해서 아리신 뭐 이런 얘기 나왔었잖아요.
음, 그렇죠.
<laughs> 아, 숨겨진 표현이.
말씀하신 아리 리신에 사실 원래 기본적으로 노틸 리신도 엄청난 시너지를 내고요. 레넥톤 리신도 좋은 시너지가 나기 때문에 전판과 비슷하게 클리드 선수의 초반 움직임에 따라서 게임을 어떻게 폭파시키느냐가 한화생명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말씀하신 징크스 그리고 util 서포터의 라인 주도권을 유지를 하면서도 상대 정글의 초반 동선을 최대한 체크할 수 있다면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죠.
결국 압박을 하는 건 좋지만 뭐 매혹이나 뭐 그랩이라던가 이런 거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는 게 한화생명의 조합이니까요.
네.
정확히 팀이 호응할 수 있을 때 가겠다. 억지갱보다는 확실할 때 하겠다라는 의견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예, 라이프! 이번에는 아, 데미지 좀
중력포.
네, 밀리오가 그래도 버티면서 최대한 네, 징크스 피 유지하고요. 네, 네, 용타임 한번 잡는 것도 이제 잘해주고 있고, 예, 반격이 아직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라스칼 비켜라! 예, 꽉꽉 하면서 어, 야.
오우. 이것도 집타임이 필요한데, 그러니까 레넥톤이 워낙에 푸시를 금방금방 하는 top laner다 보니까 어, 네, 막으러 갈 움직임이
야, 전령.
자, 이거
예, 공격파 먼저 폭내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 이제 아래쪽, 네,
자, 일단 베릴이 초특급 불꽃킥으로 막아주고요.
예, 드르륵 드르륵 드르륵
베릴인데,
근데 오히려 베릴 쪽을 노리면
드르륵. 예,
어, 일단 그래도 살아갔어요.
아유, 초토화 로켓 몸으로 막았습니다.
예, 네, 일단 버텨줬고요.
그리고 징크스 쪽도 일단 마나를 거의 다 쓰긴 해서 일단 이렇게 상황이 정리되는 것 같네요.
예, 예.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아리를 키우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쵸. 그래서 제카의 발이 풀리면 더욱더 유리해집니다.
술통!
아, 밀어내기.
야,
자, 그럼 여기서 잡자, 잡자, 잡자.
어, 예, 예, 깰만한데요, 깰만한데요.
아, 매혹.
전령이 박치기가
아, 이게
다 따라갔다. 이것도 되네요 또.
됐어요.
그렇고,
그리고 체력이 아, 어디까지 가요?
그리고
어,
오, 데미지.
오!
요, 땡기야.
그리고 징크스
밧줄 끌었어요.
아, 또 속도이네.
스킬 연계, 월광포화, 파동 위험해요.
월광포화.
중력포 연기하면서 두 명 같이 때렸죠?
예, 폭, 폭.
밀리오 전면 없고.
아, 이야, 간지를 살긴 했습니다만 체력 거의 없고요.
오. 이용 싸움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제 고민하는 시점인데,
어이구, 오늘 길 집
어,
어, 더 진력 깎아놓고 그죠?
가는 거 계속 집에 가는 게 쫓아가서 타워 잡고
아니 이거 그래도 교환은
아니 이거
했지만 예,
교환은 해줘야죠.
네.
근데 이게 점멸 세 개가 없는 상황에서 시야 체크하고 나가는 게 말이 안 되긴 하거든요.
네, 초토화.
네.
제카가 맞았고요.
미드 딜교환 대신해줬죠?
예,
근데 오히려 이제 이쪽에서
그러면 아래쪽 징크스 전면 없어요.
야, 폭내.
전면 없어요.
너 점멸 없지?
아, 헬프텔,
근데 순간이동 구 초.
어, 근데 연계가 안 돼서 이거 반격각 나오는데요?
헬프텔. 네, 그렇죠. 라이프, 라이프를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예우가
거기에
그러고 예후
이, 위쪽에서 크로코가 있어요.
텔로 왔는데 클리드, 아, 네, 리신이라.
술통 폭발?
아, 여기까지. 어, 근데 방금은요 베릴 선수가 초특급 불꽃 킥으로 뒤에 있는 아펠리오스 한번 견제했던 게 연계 막은 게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애초 계획이 용 몇 개 주는 거는 어 예 근데 그래도 이 대 일
예, 혼잔데,
어,
바이퍼가 과감하게
혼잔데, 혼잔데.
돌풍 있어요. 바이퍼.
아,
바이퍼 돌풍 있습니다.
아펠리오스에게서 돌풍.
이게 이거, 이거 사거리. 아, 예, 예.
예, 근데 못 잡았으면 역으로 혼나야죠.
어, 혼자서, 혼자서 바이퍼 혼자서.
거꾸로 각이 나오는데요.
아, 바닥!
하거든요.
그럼요. 그리고 징크스 앞에 구도에서 징크스가 삼 승 일 패를 앞서 나가는 상황입니다. 현재도 전체적으로요.
어,
자, 좁은데 좁은데
저분 일단 매혹 매혹.
이거 매우
매혹!
근데 오공 체력을 반 정도 깎은 상황에서 이어지는 한타 봐야 될 것 같고요.
매혹! 예. 자, 텔로, 레넥톤도 합류. 어, 라스칼이 바이퍼를 쫓나요?
잭스가 오히려 앞에 쪽
근데 레넥톤이 이번 한타 좀 많이 세거든요.
예.
레넥톤 위치 봐야 되고요.
술통
술통 아, 근데 이게
합류했고요. 술통.
깎여서 아래쪽 빠져나갔습니다.
그라가스 스킬 레넥톤
자, 라스칼 와서.
매우 교환됐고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때립니다.
레넥톤 튕게.
아, 킹겐이 버텨주고.
근데 징크스가 좀 많이 때리긴 했어요.
예. 자, 그러면, 아, 전령, 전령,
일단 크로코도
그래.
땡기야.
전장탈 그리고 앞라인 녹이는 싸움에서 누가 먼저 녹나요?
네.
와, 근데 제대로 걷어찼어요.
아이고, 아, 아, 그라가스부터 죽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클리드가 제대로 걷어찼는데요?
예, 그리고 쫓아가다 와, 다음에 다인속 아, 징크스 죽었어요.
월광포 와! 다 붙었어요.
매우고 민다가 베릴은요, 베릴도 커트.
아니 이게 한화생명의 팀워크가 폭발적으로 터져 나오는데요.
예. 다섯 명 뭉치니까 일곱 명이 하는 줄 알았어요.
마법공학 전멸!
아, 일로 와라.
쫓아가서 음파.
빵 얼빵 속박에 이어서 빵 전생기.
아, 하지만 바이퍼가 있습니다. 근데 상황이 너무 많이 바뀌었습니다.
맞죠? 뭐 라스칼? 뭐 노림수가 있는 거예요? 아, 맞네요. 코앞에 넘어가 버립니다.
어, 네. 어, 네, 이게 넘어가고
반대쪽,
폭내가
나니까 아펠이
반대쪽,
따라와요.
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반대쪽 바이퍼 쪽으로 바이퍼가 아, 빠지면서 빠지면서 가.
아,
아, 네,
아,
일단 밀고 들어오고
그래도 리신, 리신, 리신.
네, 그래도
살긴 살았는데 그 다음 봐야죠.
리신 터뜨릴 생각?
많아요. DRX 많아 이번에. 월급포 꼽고.
근데 뒤쪽에서 레넥톤.
아이, 킹겐이 득득 빡빡.
바로 반격 터뜨리고
아, 라스칼 못 버팁니다.
아, 막
바이퍼 학살 중.
술통 폭발 들어갔지만 얘가 다 제카 등장.
예, 반대쪽 또 반대쪽 또.
제카가 또 이걸 받아주나요? 와, 만년서리 초대박!
라제카 월드 미디아다 바닥 죽었습니다. 제카 흡수.
그리고 초시계 핑퐁하고 나서 추격 되나요?
예,
아니 제카 만년서리 화력이 미쳤는데요?
이야.
그렇습니다. 뒤쪽에다 제대로 틀어막아 버렸습니다. 추가kill. 예.
게임이기 때문에
이제 마무리 단계 이미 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십 분도 넘었고요. 일 대일
그렇죠.
이게
대결.
아래쪽에서 일 대 네, 네, 또
레넥도 한 일 대일 하거든요?
킹겐
스킬 있는 거 활용을 해봤지만 잭스가 역.
근데
상대는 라스칼.
네.
상대는 심파자 잭스니까 그리고
예. 오,
어, 다이브 다이브.
이럴 때 뭔가 아, 근데 더 들어가긴 좀 아...
라스칼 여기서 한번 끝. 어, 아, 네, 웨이브가. 으.
사이드 안 가고 사이드 라인전 한번 초기화된 김에 바로 달리는 거죠 지금?
오? 그렇습니다. 징크스는 본진, 그리고 잭스는 아래쪽에 있습니다.
템포 올릴 필요가 있다고 판단
예, 징크스가
어, 밀리오죠 밀리오죠
내렸어요. 베릴.
고요. 아, 이거 괜히 뛰는 거.
밀리오가
아, 그래도
일단 그래도 궁극기로 한번.
폭래가 따라와요.
아, 폭내 맞으면 따따따 살았고요.
오,
네, 바로 피.
베릴.
살긴 살았는데 목숨만 붙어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피 반턴.
매호 데미지 오공 오공.
매혹 또 맞았고요.
아, 이게 오공 쪽이 터질 수도 있겠는데요.
네, 진입하는 라스칼.
라스칼 바로는 이미 먹혔고요.
바로 혼자 없어요.
아, 킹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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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게. 아이고, 다
징크스가 징크스가 아 방어로
못 잡았어요.
얼마 몇 명 죽을 겁니까?
살았어요.
한 명, 두 명.
그리고 그럼 라스칼 혼자 남았는데요.
예, 라스칼. 라, 아, 킹겐도 실패인데 라스칼이 접근을 못합니다. 또 가로등이 오히려 높아.
일단 라스칼에 대한 척살력이 떨어졌습니다.
예, 그 누구누구 적살 때는 누굽니까? 적살 때는 반비 뽑았고 내가 막고 있을게.
위쪽에 제카 내려오고 있고요.
네, 매혹 한번 걸어줘.
아, 나스칼 쓰러졌습니다.
아! 솔러즈 간의 움직임도 인상 깊었던.
어.
싸우는 매우 단독으로 끊어버린 건가요 이거? 솔킬! 힘이 날아가는 상황.
그래서 예, 위에도 뚫리면 자연스럽게 아래쪽까지도 압박 이어지니까
예, 노려보자.
그러니까 먼저 열자.
아래쪽 노려보자.
그러니까 돌진.
바이퍼 거리 유지.
아, 근데 이게 노틸만 노려서는 뭔가 각이 안 날 것 같은데 일단
바이퍼 바이퍼
자, 일단
잭스,
나스카리
잭스가 잭스가
라스칼.
나스카리 나스칼 바이퍼를 죽인다.
아, 라스칼 혼자 남았어요.
바이퍼를 내가 죽인다. 다 일 대일 맞다.
라스카리
그리고 그렇고
억울하다.
라스칼의 영합이 사라졌습니다.
와. 아, 네.
제카 등장.
뒤쪽에 킹게 강식 끼고.
그리고 뒤에는 킹겐 등장.
야, 간다. 독박 왁왁. 아이고, 죽었습니다. 다 죽겠는데요. 전원 생존, 전원 생명.
그러면 남아있는 징크스 밀리오의 고점으로 막아보자 이런 얘기 하기에는
예. 고점이요. 뭘 먹어야 고점이지.
상대의 저점이 이쪽 고점보다 높아요.
그게 문제죠. 롤은 상대적인 게임입니다. 자, 킨도 먹어볼까?
밀려납니다. 야.
아, 이제 베릴 혼자서는 그건 뭐 방법이 없죠. 와, 이십오 분 때 경기 마무리 짓겠습니다. 더 빨리 끝낼 수 있었을 텐데요. 한 명씩 나오는데 넥서스 깨지면서
지지.
지지.
한다. bottom 봐줘, bottom 봐줘.
나 초주 계속 봐줘 봐줘. 그래 배치기 없어.
야, 건우 여기 이제 봐줘.
잭스 구불 일어났다. 나 그래 사 초. 그래 이 초.
야, 야, 용 가자 그냥. 여기 해보자, 해보자.
여기 잭스 오공 봐줘. 오공 노플이야.
아, 라인 있어? 라인 들어갈 때 나 볼게.
라인 있어 라인 있어. 그냥 다이브 해.
형, 그냥 몸대줘, 몸대줘, 몸대줘.
빵상아 다이브 해도 돼.
아, 보자 이거. 아.
딜로 죽여 딜로 죽여. 릴리오 노플 징크스 노돌풍.
나 이.
릴리오 노플에 징크스 돌풍 없어.
타워부터 깨자, 타워부터 깨자. 징크스 오공이야.
아.
끝내면 안 돼? 천천히.
편하게만 해. 미드 라인까지 쓰면 돼.
이 라인까지 쓰자. 이거 쓰자. 이 라인.
나 그래코 봐줄게.
야, 빨리 끝내자 이거.
야, 십 초야, 십 초야, 십 초야.
야, 버프 꺼졌어, 버프 꺼졌어.
나왔어 나왔어. 끝내.
맞다. 나이스. 한 대만 때릴게. 기다려봐. 나이스. 잘했다. 잘했어.
네, 데이터로 정리해보는 두 번째 세트입니다.
이야, 아리와 네, 이 아펠리오스의 딜이
와,
네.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갔고요.
결국 그래프에서도 그 전령 타이밍이 좀 확실하게 기우는 게 보이죠.
음.
아, 그렇죠. 예.